안녕하세요. 싸롱실로 뜨는 꽃가방 서머백 시작을 해볼게요. 어, 지금 준비물은 여기 보시면은 원형바닥, 원형바닥 하나랑 그 다음에 여기 싸롱실 이렇게 색깔 그렇죠? 베이지 세 볼, 초록, 아이보리, 그 다음에 브라운, 찐 브라운 한 볼씩 해서 총 여섯 볼 구성에다가 여기 이제 펄사, 펄사 한 볼을 이제 나중에 합사해서 뜰 거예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따로 준비하실 거는 이제 기본 구성 빼고 나머지는 이제 코바늘 육 호 바늘, 그 다음에 어, 끈 뜰 때는 코바늘 칠 호 바늘이 필요한데 이제 손땀이 조금 쫀쫀하신 분들, 빡빡하게 뜨시는 분들은 칠 호 바늘로 변경해서 뜨셔도 돼요. 저는 이제 육 호 바늘 기준으로 해서 뜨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가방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뜨는 가방이 열일곱 개가 한 무늬예요. 근데 이제 일곱 개의 무늬를 넣을 거라서 총 백십구 개의 코가 준비가 돼야 되는데, 여기 가방 바닥을 보시면은 총 육십사 개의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오십오 개 구멍에는 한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하고 아홉 개의 구멍에다만 한 코에 한 개씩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실 거고, 다 끝난 다음에 짧은뜨기로 한 단을 다 둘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랑뜨기 넘어갈 때 펄사랑 베이지 실을 합사를 해서 뜨기 시작을 해서 여섯 단을 떠 주실 거고요. 여섯 단을 떠주고 그 다음에 초록색 실을 이제 같이 안고 여기서 뜨는데, 초록색 실은 펄사를 합사를 안 하고 베이지 실로만 쭉 합사해서 초록색은 그냥 실대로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서 아이보리가 합사가 되면서 아이보리는 이제 펄사랑 같이 합사를 해서 뜨고, 고동색은 이제 이 부분에서는 다 뜨고 나면 초록색 실을 제거하고 여기에서 뜨, 그 다음 단 뜰 때는 고동색 실을 안고 뜨는데 이 진한 브라운색은 합사를 안 하고 그냥 뜰 거예요. 요렇게 무늬까지, 꽃무늬 여기까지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여덟 단을 더 이랑뜨기를 한 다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이보리가 끝나면 실은 아이보리 끝나는 데서 잘라서 제거를 하고 베이지 실로만 뜰 겁니다. 기본 실로만. 그 다음에 여기 끝 부분은 짧은뜨기하고 사슬뜨기로 사슬뜨기 네 개 뜨고 짧은뜨기 하나 뜨고 이런 식으로 다섯 단을 뜨고 마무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끈 부분은 이렇게 새우뜨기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새우뜨기로 해서 가방 끈을 뜰 거예요. 이거 뜰 때는 칠 호 바늘이 필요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바닥뜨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바닥뜨기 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지 색깔, 베이지 색깔 하나로 시작을 하는데, 아, 이 실 꺼내는 방법, 비닐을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속에 있는 실을 꺼내서 하시면 돼요. 속에 있는 실을 이렇게 꺼내서 비닐은 이렇게 유지를 하고 속에 있는 실을 꺼내서 시작을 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끝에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뒤에 대주고 실을 걸어서 빼줍니다. 그쵸? 빼주고 한 코를 넣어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를 더 빼줘요. 맨 마지막에 헷갈리지 않게 기둥코를 표시하기 위해서 하나 더 떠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코에 두 개씩 여섯 개를 떠줍니다. 여섯 개를 떠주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코에다가 일곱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만. 그러면 칠, 구, 육십삼이죠. 칠, 구, 육십삼이니까 구멍이 총 육십사 개였잖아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다가 두 코를 떠주시면 이제 백십구 코가 완성이 돼요. 지금 이제 네 번째 거에 짧은뜨기 두 개. 보이시죠? 짧은뜨기 뜨는 방법. 이렇게 짧은뜨기를 지금 다섯 개, 여섯 개 떠주고, 그 다음에 한 개, 여기는 한 개만 떠주고, 이 방식을 끝까지 쭉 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하나 남는 코에다가 두 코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그 부분을 보여드리고, 자, 여기까지 떴다 하고 맨 마지막에 두 코를 넣었어요. 그쵸? 두 코를 넣었죠. 그러고 나면 마무리. 아까 우리 여기 기둥 세워줬었죠? 여기 기둥코, 여기에다가 기둥코 말고 첫 번째 코에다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매 단마다 빼뜨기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서 짧은뜨기 들어가야 되죠? 짧은뜨기는 하실 줄 알죠? 이렇게 사슬 하나 떠서 기둥을 세워주고 매 코마다 한 코씩 짧은뜨기를 쭉 떠주면 돼요. 짧은뜨기를 쭉, 쭉 끝까지. 그래서 총 백십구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실을 좀 너무 꽉 당겨서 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당겨 주시면 손도 아프고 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아까 온 방식대로 다시 빼뜨기하고 올려주시면 이제 바닥뜨기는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고요. 이 다음에 합사해서 이랑뜨기 하는 거 다시 돌아올게요. 짧은뜨기 여기까지 쭉 떠서 왔어요. 쭉 떠서 왔고 맨 마지막 코 뜨고 그 다음에 빼뜨기 해줘요. 빼뜨기 해주고 이제 펄사, 그쵸? 펄사 하나 구성에 있던 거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끝에 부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얘를 이랑뜨기로 할 겁니다. 이랑뜨기는 사슬 한 코를 떠주시고 여기 보면은 우리가 짧은뜨기는 이렇게 넣어서 했잖아요. 근데 이랑뜨기는 여기 위에 있는 코 V자가 있죠. V자인데 앞에 빼고 뒷부분에다 걸어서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는 실 펄사를 같이 안고 여기 뒤에 부분에다가 걸어서 코 여기 안쪽에 넣는 게 아니라 위에 머리 부분에서 뒷부분에 걸어서 V자에서 뒷부분에 걸어서 쭉 뜨는 거예요. 이게 이랑뜨기입니다. 그쵸? 이렇게 이랑뜨기를 쭉 한 단을 떠 주신 다음에 여섯 단을 뜨는 거죠. 이랑뜨기를 쭉 여섯 단을 이렇게 펄사 빠지지 않게 잘 조절해서 부드럽게 이렇게 쭉 쭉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총 여섯 단을 떠주시면 되고요. 여섯 단을 다 뜨고 나면 이제 무늬뜨기가 들어갈 건데 무늬뜨기 부분은 제가 이제 이걸 다 보여드리기가 힘드니까 이랑뜨기를 이제 조금만 더 뜨고 무늬뜨기 부분을 이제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됐죠? 여기까지 이제 쭉 떴어요. 쭉 뜨고 그 다음에 이제 무늬뜨기를 할 거면 아이보리색 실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아이보리색 실을 가지고 오고, 아니, 초록색 실을 가지고 와야죠. 맨 처음에 초록색 실을 할 거니까 초록색 실을 가지고 오고 펄사 합산 실을 또 준비를 하셔가지고 준비를 해서 자, 여기까지 떴다고 끝까지 떴다고 이제 하고서 합사하는 부분 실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제 이랑뜨기를 여기까지 이렇게 떴어요. 끝까지 여기를 이제 이랑뜨기를 끝까지 뜨고 맨 마지막에 빼뜨기 하겠죠? 여기가 이제 연결코죠. 여기 보시면 연결코 다음에 기둥코 있고 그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 하는 거예요. 빼뜨기를 우선 먼저 하시고 하신 다음에 초록색 실을 안고 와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초록색 실을 넣어주고 다음에 사슬을 하나 떠주고 기둥코 세워줬죠? 초록색 실을 접어서 같이 이제 안고 뜰 거예요. 이제 넣었던 첫, 첫 코 부분에다가 이랑뜨기 하나를 먼저 해주고 도안에 보시면, 여기 도안에 보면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를 떠주고, 여섯 개를 떠줬죠? 둘, 합사 뜨실 때 실 빠지지 않게 잘 살살살 달래가면서 뜨셔야 돼요. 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여섯. 여기까지 이렇게 떴어요. 그럼 여기 초록색 실이 살짝살짝 보이죠? 그럼 요거 실을 당겨서 보이지 않게 살살 당겨서 보이지 않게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이제 초록색 실로 바꿀 때는 이 베이지 실 떴던 거를 내려놓으시고 초록색 실을 가지고 와서 머리 부분에서 빼주세요. 머리 부분 빼주고 아까 베이지 실 있던 거를 감싸서 여기서부터 한 코가 이랑뜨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초록색 실을 도안해 보면 두 개를 떠요. 두 개 떴죠? 그리고 나서 실을 다시 앞으로 빼주고 베이지색 실 뒤에 있는 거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보면 여기에 한 코를 떠줘야 돼요. 한 코를 뜨고 또 초록색 실로 바꿔야 되니까 이 실을 그대로 갖고 와서 초록색 실로 두 코를 떠주세요. 두 코를 떠주고 그러고 나서 다시 베이지로 바꿔야 되죠. 베이지 바꿀 때는 초록 실을 앞으로 놓고 베이지색을 감싸서 끌어와서 이제 나머지 부분 이렇게 이제 초록색을 두 개 떠야 되니까 조금 놔두고 초록색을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초록색 실을 앞으로 하고 베이지 실을 뒤로 감싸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자, 이게 배색 뜨는 방법이에요. 실 배색뜨기. 한 가지 실, 그러니까 두 가지 실로 뜰 때는 기존에 있던 한 가지 실을 앞으로 하고 나머지는 뒤로 빼주고 해서 얘를 끌어와서 뜨고 그 다음에는 다시 얘가 이렇게 끌어와서 이렇게 되죠. 그럼 얘를 다시 감싸서 뒤로 보내주고 얘를 앞으로 보내면 실이 꼬임 없이 쭉 뜰 수가 있어요. 쭉 뜰 수가 있고, 세 가지 실일 경우에는 얘를 이렇게 뜨시면서 실을 이렇게 좀 펼쳐봐 주세요. 그럼 얘가 자리를 이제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조금씩 당기면 그럼 그걸 이렇게 끌어와서 뜨시면 되고, 지금 이제 초록색 실은 이렇게 떴잖아요. 근데 아이보리 여기 부분에서는 이 부분에서는 베이지도 안고 뜨고 그 다음에 아이보리도 안고 떠야 되니까 금색사는, 그러니까 펄사는 그냥 가지고 계속 안고 뜨고 이 색깔 있는 실만 바꿔주시면서 그렇게 뜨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배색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쭉 배색해서 끝까지 여기 도안에 있는 데까지 여기 여섯 단 뜨고 무늬뜨기 하시고, 초록색 실이 이제 여기서 끝나잖아요. 끝나기 전에 두 단 전에 아이보리 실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세, 시, 세 가지의 실이 되겠죠? 그럼 이제 초록색 실 끝나면 맨 마지막 부분에서 실을 끊어내고 처음에 뜰 때 안고 마저 떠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여기 여기 초록색 실 끝나고 들어가는 여기 브라운 부분 할 때는 아까처럼 초록색 실을 처음에 시작하듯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어 여기까지 떴는데 실이 이제 여기서 끝나요. 실은 이제 끝나고 이 초록색 실이 끝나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베이지색 실로 마무리하고 들어가야 된다. 그럴 경우를 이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또 모르실 수 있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초록색 실하고 베이지 실을 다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와서 베이지 실로 안고 뜨면서, 자 보세요. 베이지 실로 안고 뜨면서 초록색 실을 초록색 실을 가지고 와서 베이지 실을 이렇게 해서 초록색 실을 안고 떴어요. 그쵸? 이렇게 안고 떴어요. 안고 뜬 다음에 끝까지 잘, 자, 초록색 실을 베이지 실을 해서 초록색 실을 안고 떴는데 끝까지 떴는데 초록색 실이 이제 마무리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 빼뜨기 맨 마지막에 기둥코 그 다음에 연결코 빼고 여기다 빼뜨기를 하면서 초록색 실도 같이 이렇게 여기다 넣고 빼뜨기를 같이 해주세요. 처음에 빼뜨기를 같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을 여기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운 실이었죠 아까. 브라운 실을 여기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넣어서 실을 잡고 처음에 있던 실 있죠. 처음에 있던 실을 잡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브라운 실을 접어서 같이 잡고 잡고 여기서 첫 번째 코에다가 이랑뜨기 하면서 그냥 실을 안고 계속 뜨세요. 여기를 이렇게 안고 뜨시면 실 마무리 따로 안 해도 되고 실이 이제 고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뜨시면 맨 마지막 실 마무리하는 방법까지 보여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도안대로 여기 여덟 단까지 마무리하시고 이 위에 마무리 단계 거기 다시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가방 여기 일곱 단 떴어요. 일곱 단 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마무리 하면서 테두리, 테두리가 아니라 이제 맨 마지막 단 뜨는 거, 테두리라고 해야 되겠죠? 테두리 모양 살려가면서 뜨는 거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에 이랑뜨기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연결코죠? 그 다음 기존코 빼뜨기 하고, 빼뜨기 한 자리에다가 사슬 하나 뜨고 짧은 뜨기 하나 합니다. 그 다음에 사슬을 네 개를 떠줘요. 둘, 셋, 넷, 사슬 네 개 떠주고 세 코를 건너뛰고 네 코째에다 넣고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세 개 하고 짧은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고 세 코 건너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하고 세 코 건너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하고 세 코 건너고 짧은뜨기. 이 부분에서는 굳이 펄사를 섞지 않고 그냥 요 실로만 떠도 여기하고 여기 경계가 있어서 전 좀 더 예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펄사가 뭐 좀 넉넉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이 합사를 하시고, 아니면은 요 실로만, 우리 살롱 실로만 그렇게 하셔도 예쁘게 연출이 좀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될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한 바퀴 뜨고 오시면 맨 마지막에 여기까지 뜨면 아마 두 코 남기고 짧은뜨기가 끝날 거예요. 여기 연결코 빼고 두 코 남기고 여기서 짧은뜨기가 끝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짧은뜨기가 끝나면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바로 앞에 여기 있죠. 첫 번째 사슬 세 개 떴던데 여기에다가 그냥 짧은뜨기 할게요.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제 두 번째 단 들어가는 거예요. 짧은뜨기 가운데다가 해주고 하나, 둘, 셋, 넷 짧은뜨기 가운데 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이게 구멍이 이렇게 나죠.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이 느낌이 나게, 이런 느낌이 나게 해서 다섯 번, 다섯 단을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다섯 단 뜨고 맨 마지막에 이제 빼뜨기해서 마무리.
맨 마지막에 이제 여기가 있죠? 이렇게 빼뜨기 해서 여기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테두리까지 끝나고 이제 끈 뜨는, 가방끈 뜨는 거 돌아올게요.
안녕하세요.
이제 가방을 다 뜨고 가방끈 뜨는 그 순서를 시작을 할게요. 지금 실을 그 고동색 실하고 바탕실하고 두 개를 합사해서 할 거기 때문에 코바늘 팔 호가 필요해요. 팔 호 바늘로 준비를 하시고, 이제부터 새우뜨기를 해서 저는 끈을 완성을 했는데, 새우뜨기가 이제 가방끈 뜨는 데에서는 제일 기초죠. 그러니까 그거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실을 감아서, 감아서 요 부분 있죠? 여기 부분을 딱 손으로 잡고 돌려서 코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사슬을 두 개를 떠줘요. 자, 다시 한번 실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 놓으시고, 아니 아니 실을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실을 처음에 할 때, 어, 앞에 부분, 그러니까 맨 끝에 부분하고 연결해, 그러니까 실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시작을 할게요. 다시 돌려서, 돌려서 한번 돌리고, 돌렸던 여기 원형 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한 바퀴 돌려서 빼주시면 고리가 생겨요. 여기다가 사슬뜨기를, 고리가 너무 길면 되니까 사슬뜨기를 두 개를 해주시고, 첫 번째 사슬뜨기 한 구멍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한번 했죠. 그리고서 바깥쪽으로 돌려서 돌리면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보여요. 여기, 여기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 더. 계속 바깥으로 돌릴 거예요. 바깥으로 돌리면 이제 여기 두 개가 보이죠? 두 개 코가 보이니까 두 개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 또 돌려서 계속 반복이에요. 두 개 보이죠? 여기 이렇게 하나, 두 개, 두 개 보이는데 넣어가지고 짧은뜨기 한 번. 이렇게 계속. 이게 새우뜨기거든요. 이렇게 계속 연결해서, 저는 제가 이제 키가 좀 커서 어, 저는 백십 센티미터까지 떴어요. 백십 센티미터까지 떠서 가방을 이 하나로 연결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넉넉하게 떠가지고 중간에 실을 연결을 해서 가방을 마무리를 지을 거라서 이제 본인의 사이즈에 맞게 하시는데, 왜 이렇게 길게 떠야 되는지 요거 이제 새우뜨기는 요 있고, 요렇게 새우뜨기를 해서 쭉 백십 센티미터까지 떴어요.
백십 센티미터까지 뜬, 뜬 이유는 뭐냐면 가방을 이렇게 앞뒤를 연결을 해서 넣어줄 거예요. 여기가 우리가 계속 빼뜨기 했던 부분이 있죠. 뒷부분. 여기에 뒤에 가운데 온다고 생각하고 앞부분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반으로 접어서 여기 세 번째 다섯 단을 떴잖아요. 세 번째 구멍 있는 데다가 사이사이 넣어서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해서 연결되는, 이게 이제 맨 끝 시작하는 그 부분을 그 바늘로, 돗바늘로 연결해서 끈이 끊겨지지 않게 꼬, 이렇게 꼬매줬어요. 여기 요 부분이거든요. 티 안 나죠? 이렇게 이 옆에까지 단단하게 실 아까 우리 이십 센티미터 여유 두고 했잖아요. 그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서 돗바늘로 이렇게 단단하게 해주면 가방을 딱 봤을 때, 딱 봤을 때 이렇게 앞뒤가 연결돼서 가방을 들면은 얘가 이렇게 조여져서, 조여져서 이렇게 되고, 가방을 이제 물건을 꺼내거나 할 때는 열면 얘가 이제 이렇게 연결이 돼서 되게 앞뒤로 반을 접어서 구멍구멍 넣어서 이렇게 돗바늘로 연결하시면 가방은 이제 끝이 납니다. 끝이 나고, 뭐 들면은 여며지고, 그 다음에 뭐 꺼낼 때는 이렇게 열리면 되니까 가방 자체의 무게는 엄청 가벼워요. 싸롱실 자체가 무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가방은 다 끝이 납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